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여성이 자신의 고통스러운 과거를 어떻게 위대한 지혜로 바꾸어 나가는지에 대한 깊고 아름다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장 서사를 넘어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무한한 힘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소중한 이들에게도 이 치유의 빛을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선한 에너지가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모든 걸음에 신성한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한 여성이 더 이상 자신의 과거가 자신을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기로 선택하는 순간 그녀 안에서 신성한 힘이 깨어납니다. 이것은 과거를 억누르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경험을 지혜로 승화시키고 그 안에서 교훈을 얻어낸 뒤 낡은 감정의 흔적들은 놓아주는 변형의 과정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치유된 여왕이란 완벽한 과거를 가진 사람일 거라 생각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진정으로 치유된 여왕은 과거의 고통과 더 이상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입니다. 과거의 낡은 정체성 속에서 그녀는 상처를 갑옷처럼 두르고 살았습니다. 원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세상이 그녀에게 살아남으라고 강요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것은 깊은 배신이었을 수도 있고 버려짐의 아픔, 학대, 혹은 거절의 상처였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사랑받고 인정받고 그저 안전하기 위해 수년간 스스로를 작게 만들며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감정적 사건들은 그녀의 신경계 깊숙이 암호처럼 새겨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머릿속의 기억이 아니라 온몸에 각인된 기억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은 마음이 잊으려 애쓰는 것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두려움, 무가치함, 분노, 수치심과 같은 감정들은 마치 익숙한 친구처럼 그녀 곁을 맴돌았습니다. 그 감정들이 그녀의 안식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감정 속에 더 오래 머물수록 우리는 뇌의 동일한 회로를 계속해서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이것은 생물학적으로 과거의 정체성을 더욱 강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정적으로나 에너지적으로 어제의 나를 계속해서 반복 재생하는 것이죠. 이는 결국 똑같은 미래를 계속해서 창조해낼 뿐입니다. 낡은 자아의 에너지로는 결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없습니다. 과거의 당신에게 감정적으로 닻을 내리고 있는 한 당신이 되어야 할 진정한 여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치유된 여왕은 나는 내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다 라고 깨닫는 순간 비로소 일어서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이 오래된 순환의 고리를 끊어냅니다. 고통이 자신에게 생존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지만 확장하는 법은 가르쳐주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방어의 에너지 속에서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트라우마, 반복된 경험, 혹은 사회적 통념에 의해 설치된 낡은 프로그램에 따라 반응하며 살기를 거부합니다. 그녀는 의식적으로 깨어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의식이야말로 해방으로 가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 감정적 기폭제, 습관적인 반응들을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판단의 잣대로가 아닌 그저 알아차림의 시선으로 말입니다. 내면에 상처 입은 아이가 소리를 지르려 할 때, 외부의 인정을 갈구할 때, 혹은 익숙한 것에 매달리려 할 때, 그녀는 그 순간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대신 그 자리에 머물러 숨을 쉬고 그 감정을 느끼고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의도를 가지고 응답하기로 선택합니다. 바로 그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됩니다. 상처가 완전히 사라졌을 때가 아니라 더 이상 그 상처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을 때 말입니다. 이러한 치유는 요란하거나 극적이지 않습니다. 아주 미묘하게 일어납니다. 과거에는 늘 네라고 답했을 상황에서 조용히 아니오라고 말하는 순간, 무언가를 고치려고 애쓰는 대신 묵묵히 돌아설 줄 아는 지혜를 발휘하는 순간, 자신의 손을 스스로 잡아주며 이제 괜찮아, 나는 안전해라고 속삭이고 그것을 진심으로 믿게 되는 순간, 이런 작은 순간들이 그녀의 신경계를 다시 연결합니다. 뇌와 몸에 새로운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과거는 끝났다. 나는 더 이상 위험하지 않다. 나는 자유롭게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다. 그녀는 자신이 견뎌온 과거가 아닌 자신이 꿈꾸는 미래와 조화를 이루는 생각과 감정을 선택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자신의 감정 상태를 정당화하기 위해 똑같은 슬픈 이야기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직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을 때조차 온전함을 느끼기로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이란 현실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는 힘 그 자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 외부 세계가 변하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녀가 먼저 내면에서 변화합니다. 그러면 외부 세계는 그녀의 새로운 주파수에 맞춰 재정렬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가 치유됨에 따라 그녀의 에너지는 더 맑고 가볍고 일관성 있게 변합니다. 더 이상 치유되지 않은 과거의 자신과 공명하는 사람이나 상황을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한때 자석처럼 끌렸던 친구, 연인, 환경들이 이제는 어긋나게 느껴집니다. 그녀가 누구보다 우월해져서가 아니라 그녀의 주파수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상처, 두려움, 결핍의 에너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제 그녀는 가치, 평화, 그리고 힘으로부터 움직입니다. 이때의 힘이란 지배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화입니다. 그녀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쫓지도 않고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녀 자신이 치유된 주파수에 살아있는 신호가 되는 것입니다. 우주는 이토록 일관된 신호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응답합니다. 거울처럼 비춰줍니다. 내면의 변화를 반영하기 위해 스스로를 재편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왕이 치유되는 방식입니다. 과거가 아프지 않았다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그 과거가 자신의 미래를 소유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기로 선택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치유된 여왕은 자신의 감정 상태가 무작위로 일어나는 것이 아님을 이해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주파수이며 진동이고 세상에 내보내는 방송입니다. 그녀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과 느끼는 모든 감정은 에너지 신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자석과 같은 힘을 가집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현재 순간에 어떤 존재로 있는가에 따라 경험, 사람, 그리고 결과를 끌어당깁니다. 치유 이전에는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녀는 감정이 그저 주변 세상에 대한 반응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삶이란 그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의 연속이고 상황이 감정을 결정하며 시련, 실망, 스트레스는 살아가는 것의 당연한 일부이므로 그저 견뎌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에너지는 반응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것을, 감정은 단순한 화학 반응이 아니라 스스로 조율할 수 있는 주파수라는 것을, 그리고 이 깨달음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감정을 조절한다는 것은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을 부정하거나 슬픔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차리고 그 감정이 어디서 오는지 이해한 다음 그 감정이 나의 가장 높은 자아와 조화를 이루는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불안, 좌절, 질투, 혹은 통제하려는 충동 같은 낡은 감정들이 솟아오를 때 그녀는 잠시 멈춥니다. 숨을 쉽니다. 그 감정을 판단하지도 그렇다고 그 감정에 복종하지도 않습니다. 그 감정을 느끼고 통과시킨 다음 전환하기로 선택합니다. 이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외부에서 강요된 훈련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향한 스스로의 충성심입니다. 낡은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져들며 이게 솔직한 거야라고 말하는 것은 쉽고 익숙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감정적 방종이 자신을 과거의 수준에 계속 머무르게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과거는 더 이상 그녀 삶의 청사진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녀는 감정의 기폭제 위로 날아오릅니다. 괜찮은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 기쁨, 사랑, 연민과 같은 고양된 감정을 선택할 때마다 자신의 주파수를 바꾸고 양자장으로 보내는 신호를 바꾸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장은 언제나 응답합니다. 그녀는 아직 그럴 만한 이유가 없을 때조차 이런 고양된 감정을 느끼는 연습을 합니다. 세상이 자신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기쁨의 근원이 됩니다. 일이 잘 풀릴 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혼란스러울 때 특히 더 감사를 실천합니다. 돈이 들어오기 전에 풍요를 느끼고 관계가 나타나기 전에 사랑을 느낍니다. 이것이 창조의 원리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감정이야말로 열쇠이며 우주에 보내는 지침서입니다. 물론 낡은 습관이 스며드는 날도 있습니다. 몸이 다시 생존 모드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날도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해지고 생각이 폭주하고 쉽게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저 하나의 프로그램일 뿐이야. 익숙하지만 진정한 내 모습은 아니야 라고 스스로에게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그 알아차림 속에서 다른 선택을 합니다. 조용히 앉아 가슴으로 숨을 들이쉽니다. 자신이 창조하고 있는 미래를 시각화합니다. 소망으로서가 아니라 명확한 신호로서 고양된 감정을 몸으로 가져옵니다. 가장 높은 자아의 느낌이 익숙해질 때까지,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새로운 기준점이 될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합니다. 그녀의 감성지능은 그녀의 힘이 됩니다. 이제 그녀는 모든 폭풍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스스로 폭풍 속 고요함이 됩니다. 한때 자신을 무너뜨렸던 순간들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법을 배웁니다. 혼돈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 혼돈의 주파수 위로 올라섰기 때문입니다. 생존 모드로 산다는 것은 마치 고장난 레코드판처럼 같은 곳을 맴도는 것과 같습니다. 과거가 계속해서 미래에 투영되고 현재의 순간은 온전히 경험되지 못합니다. 걱정하고 분석하고 지나간 대화를 곱씹고 고통을 예상할 때마다 자신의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있음을 그녀는 깨닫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곳으로 자신의 힘을 흘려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멈춥니다. 도망치기를 멈춥니다. 그리고 숨을 쉬며 지금 여기에 뿌리 내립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모든 마법이 일어나고 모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온전히 현재에 존재할 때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감정 패턴에 따라 반응하지 않습니다. 상처받고 무시당하고 묵살당했던 낡은 버전의 자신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반응하는 자 대신 관찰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 속에서 그녀는 창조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선택권을 얻습니다. 생존에는 선택이 없습니다. 오직 반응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현재에 머무는 것은 그녀를 다시 자신의 몸으로 데려옵니다. 방어하느라 긴장하고 움츠러든 몸이 아니라 이완되고 열려있으며 지혜로 가득 찬 몸으로 말입니다.
호흡이 그녀의 다이되고 감각은 날카로워지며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이전에는 들을 수 없었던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바로 더 높은 자아의 미묘한 안내입니다. 그 목소리는 소리치거나 애원하지 않습니다. 속삭일 뿐이며 오직 그녀가 지금 여기에 있을 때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쫓지 않습니다. 쫓는다는 행위의 뿌리에는 결핍감, 즉 내 안에 무언가가 부족해서 외부에서 찾아야 한다는 믿음이 깔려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쫓는 동안 당신은 스스로 공허하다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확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지 않다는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셈이죠. 그리고 그 결핍감 속에서 당신이 붙잡으려 하는 바로 그것을 밀어내게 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사랑, 성공, 인정이 자신의 외부에 있다고 믿지 않기에 쫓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내면에서 시작됨을 압니다. 관심을 구걸하거나 억지로 관계를 맞추거나 다른 사람의 기대에 자신을 끼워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며 그 존재 자체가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에너지가 그녀가 세상에 내놓는 선물이며 그녀는 그것을 의도적으로 사용합니다. 방에 들어설 때 돋보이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존재가 느껴지도록 허용합니다. 과도하게 설명하거나 자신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말이 닿기 전에 자신의 주파수가 먼저 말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 주파수가 자기 가치, 자기 신뢰, 자기 사랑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을 때 우주는 그에 걸맞게 응답합니다. 더 이상 잠재력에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다. 실체에 관심을 둡니다. 누군가의 미래 모습에 대한 환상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에너지, 행동, 그리고 현재의 존재감 속에서 지금 그들이 누구인지와 연결됩니다. 진실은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감정의 격렬한 파도가 아니라 에너지의 고요한 일관성 속에 말입니다. 그녀의 기준은 더 이상 누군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에너지 안에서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것이 새로운 나침반입니다. 가능성이나 환상이 아닌 바로 주파수입니다. 그녀의 경계선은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에너지적 결정입니다.
어떤 사람이나 상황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거나 정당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그렇게 하지 않을 뿐입니다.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평화가 신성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화는 더 이상 그녀가 협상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에게도 동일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내면에서 가꾸지 않은 에너지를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조절하고 자신의 감정적 기폭제를 책임지며 자신의 투사를 치유합니다. 완벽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조화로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치유된 여왕의 주파수입니다. 깨달음을 좇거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애써서가 아니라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기억해냈기 때문에 더 높은 주파수에서 살아갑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한계나 상처의 환영 속에서 살지 않습니다. 그녀는 사랑, 성공, 인정을 쫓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그녀에게로 옵니다. 그녀 자신이 그것들의 살아있는 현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힘으로가 아니라 주파수로 끌어당깁니다. 더 이상 부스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바로 풍성한 식탁 그 자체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삶이 그녀를 시험하기를 멈춰서가 아니라 그녀가 스스로를 배신하기를 멈췄기 때문에 치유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소음과 혼돈, 그리고 결핍이라는 거짓된 이야기 속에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진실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그 진실로부터 자신의 가장 높은 자아를 반영하는 삶을 건설합니다. 이것이 바로 치유된 여왕의 주파수입니다. 자신이 내면에 품은 진실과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이 일치할 때까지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서기를 선택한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여왕은 바로 당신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강력한 여왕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모든 날이 평온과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당신의 존재가 세상